주님의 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6월 28일 월요일 매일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부르실 찬양은 기찬 105장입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마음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출애굽기 32장 1절에서 4절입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아멘. 오늘 본문은 모세가 하나님의 계명을 받기 위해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에 이스라엘 진영 안에서 일어났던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산 위에 올라가서 40일이 지나도 소식이 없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요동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를 인도할 사람이 어디 있는지, 우리에게 무엇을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어떻게 물을 얻을 수 있는지 하나님의 말을 전해주던 그들의 영적인 리더가 없자 그들은 불안해하고 염려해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백성들은 아론에게 갔습니다. 아론에게 가서 우리를 인도하여 낸 모세가 어떻게 되었는지 모른다고 말합니다. 이 대사를만 보아도 알 수 있는 것은 그들이 얼마나 이 모세의 리더십을 의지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를 인도하여 낸 이 모세가 어떻게 되었는지 우리가 알 수가 없다. 이때 이 아론과 백성들이 만들어낸 아이디어는 무엇이었는가? 바로 송아지 형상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끼고 있는 금 귀고리를 다 가지고 와서 그것을 녹여서 조각칼로 새겨 애굽에서 많이 보던 신의 형상, 송아지 형상의 신을 만들고 그것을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신이라고 부르면서 그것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신속하게 그들이 모세를 대체할 만한 사람들을 찾지 못하자 모세를 대체하여 한 우상을 만드는데 얼마나 신속하고 민첩하고 빠르게 이 일을 행했는지 모릅니다. 모세가 산 위에 올라가기 전에 하나님의 임재가 그들 가운데 있을 때에 천둥과 번개가 있고 아주 짙은 구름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모세와 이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자신들을 낮추고 두려워 떨며 경외했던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불과 40일 자신들의 리더인 모세가 보이지 않자 그 하나님을 경외하던 자들이 송아지를 섬기는 우상 숭배자들로 전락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상황이 어려워지고 자신의 계획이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을 때에 영적으로 참 바르게 서 있기가 굉장히 힘이 듭니다. 죄를 짓고 싶은 유혹도 더 강하게 찾아오고 우상 숭배를 하고 싶은 마음, 그리고 쉬운 길을 찾아, 그리고 편법적인 길을 찾아, 혹은 나를 기쁘게 하는 길을 찾아 하나님의 길을 떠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때가 바로 이 자신의 계획이 자신의 생각대로 진행되지 않을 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중심으로 광야에서 살아나갈 계획을 하다가 그 계획이 실패하자 금세 자신들의 계획을 대신 이루어줄 것 같은 대체자를 찾습니다. 그리고는 금송아지를 만들어낸 것이지요. 이것은 하나님의 큰 진노를 불러왔습니다. 오늘 읽진 않았지만 우리 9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몹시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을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을 통하여 큰 나라를 이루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지금 그 이스라엘을 통해 그 약속을 이루시려 하였는데 이스라엘의 이 우상 숭배하는 모습을 보고 내가 이들을 다 진멸하고 모세 너로 이 큰 나라를 다시 시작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 언약을 다시 시작할 만큼 이 우상 숭배는 하나님의 진노를 부르는 일이었습니다. 얼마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빠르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에서 떠나서 우상 숭배하는 자리로 넘어갔는지 우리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이스라엘 백성들 자신이 가지고 있던 계획들이 틀어질 때, 자신이 생각한 대로 인생이 풀려지지 않을 때에 이러한 유혹들이 더욱더 강하게 우리에게 온다는 교훈을 우리가 이 본문에서 우리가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계획은 우리의 계획일 뿐입니다. 우리의 계획은 완벽하지도 않고요. 우리는 이 미래를 읽을 수도 없고 우리는 계획을 완전하게 실행시켜 나갈 수 있는 능력도 없습니다. 우리의 계획은 언제나 틀어지기 마련이지요. 그런데 우리의 계획이 틀어졌다고 하여서 하나님의 존재를 의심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사랑과 은혜를 의심하는 자리까지 나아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마음이 아프고 우리의 머리가 혼란스러워 하나님께 기도하며 엎드리는 한이 있더라도 하나님을 부정하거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거나 하나님의 긍휼을 의심하는 자리로 우리는 절대 나아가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은 이러한 우리의 계획이 내 생각대로 풀리지 않을 때, 내 마음이 혼란스럽고 앞길이 막막하게 느껴질 이때에 더욱더 우리의 신앙을 발휘해야 되는 시간으로 여러분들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때 우리에게 첫 번째 드는 생각은 어떻게 하면 이 시간들을 쉽게 지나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상황을 빨리 해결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나에게 손해가 없는 방향으로 이것을 해결할 수 있을까? 하면서 우리의 욕구를 채우기에 급급한 생각들이 먼저 떠오릅니다. 이러한 생각들을 우리가 잠시 묻어두고 우리가 하나님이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행하길 원하시는가? 어떤 방향으로 내가 기도하길 원하시는가? 내가 얼마나 더 잠잠히 기다리길 원하시는가? 하나님 관점에서 이러한 상황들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이 상황들을 올려드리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벌었던 이 과오를 범치 않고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오늘 드린 찬양처럼 나 오직 주님의 기쁨 되길 원합니다 라는 이 기도와 찬양의 고백이 정말 우리의 고백이 되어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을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계획이 우리의 생각대로 진행되지 않을 때에, 길을 잃은 것 같은 상황 속에서 우리의 마음이 혼란할 때, 우리의 감정을 다스리기가 어려울 때에 우리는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이 주실 은혜와 평강을 사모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신뢰합니다. 하나님, 잠잠히 기다리며 하나님께 기도하오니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행해야 할지 알려주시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을 분노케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라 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한 사람으로, 한 신앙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월요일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과 종식을 위하여서 성도들을 질병으로부터 보호하시고 성도들의 사업과 직장을 보호하시고 방역당국의 지혜를 주시어 최선의 방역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한 주간 하나님의 영광을 사는 저희들이 되도록 가정과 직장과 사업과 학업의 터전에서 나의 모든 말과 행위에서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도록, 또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할 때에 태국의 전은주 선교사님 그리고 브라질의 김창현 선교사님 위해서 함께 중보하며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